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쪼꼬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둥이가 계속 여기 앉아 있겠대요. <laughs> 계속 떼를 써서 오늘 제가 오프닝 멘트 할 때까지만 우리 둥이 이곳에서 같이 촬영할게요. 오늘의 수련 영상은 발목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동작들로 영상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우리의 발목 관절은 어, 우리 몸 체중의 여섯 배 정도의 무게를 감당해야 하는 관절들 중에서 어찌 보면 가장 고생을 많이 하는 관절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쉬 피로해지기도 하고요. 그 피로감을 제때 풀어주지 않으면 자, 종아리 쪽의 부종이나 자, 무릎에서 발목까지의 정렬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자, 발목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발등과 그 뒤쪽, 그리고 발목의 안쪽, 바깥쪽. 자, 그 중에서도 내가 가장 취약한 쪽이 있으실 거예요. 그 취약한 쪽은 부상에 조금 더 많이 노출되기도 하지요. 자, 오늘 영상 발등, 발 뒤쪽, 안쪽, 바깥쪽 모두 수련해 볼 건데요. 자, 자신의 발목 상태를 잘 체크하셔서 조금 더 약한 쪽의 부분은, 어, 더 반복적으로 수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특히 지금같이 겨울철 기온이 떨어질 때는 근육이 수축되기 때문에 발목 부상에 조금 더 노출이 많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꾸준히 수련하셔서 발목을 강화시켜 줄 수 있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제 두 다리를 앞으로 뻗으셔서 다리 툴툴 털어주시고요. 네, 그대로 정지하셔서 자, 뒤로 살짝 기대시고 발등을 천천히 늘리셨다가 자, 발가락을 당겨옵니다. 뒤꿈치는 조금 더 앞으로 밀어내시고요. 자, 발목 뒤쪽에 힘, 다시 발등 늘렸다가 당겨오시고요. 다시 늘렸다가 당겨오시고 한 번 더 늘렸다가 당겨옵니다. 자, 뒤꿈치 조금 더 열어주시고요. 자, 엄지발가락 톡톡톡톡 쳐주시고, 자, 새끼발가락도 바닥으로, 자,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을 서로 부딪혀주세요. 자, 그대로 발목 천천히 회전해 봅니다. 자, 반대로도 천천히 회전시켜 보세요.
네, 그대로 정지하시고요. 자, 오른발을 왼 무릎 위에 이렇게 발목이 많이 빠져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한 손은 발목을 잡고 한 손은 발등을 잡아서 발등을 내 몸통 쪽으로 쭉 당겨왔다가 자, 그대로 바깥쪽으로 쭉 밀어내세요. 다시 발목, 발등을 당겨 오셨다가 자, 밀어내시고요. 다시 당겨왔다가 밀어내시고요. 한 번 더 당겨왔다가 밀어냅니다. 자, 위아래로도 충분히 털어주세요. 네, 그 다리 내려놓으시고, 자, 반대편. 자, 한 손은 발목을 잡아주시고, 자, 발등 당겨왔다가 밀어내시고요. 다시 한번 당겨왔다가 밀어내시고, 다시 당겨왔다가 밀어내시고, 한 번 더 당겨왔다가 밀어냅니다. 자, 발목을 위아래로 충분히 털어주시고요. 네, 이제 그 다리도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자, 이제 천천히 오른 발등을 왼쪽 골반 위에까지 얹어 보실 거예요. 자, 그래서 발등이 위쪽 서해부 가까이를 쭉 눌러서 발등이 늘어날 수 있게끔. 자, 그리고 왼발은 오른 허벅지 밑에 편안하게 그냥 가져가세요. 네, 이제부터 이 반 가부좌에서 오른 발등을 늘리는 데 집중을 하실 거예요. 자, 오른 무릎은 조금 더 바닥으로 누르면서 오른 발등으로 자, 허벅지 서해부 쪽을 꾹 눌러줍니다. 자, 마시면서 허리 길어지고요. 내쉽니다. 자, 그렇다고 오른 발가락에 어, 힘이 들어가면 안 되고요. 자, 발등으로 서해부 쪽을 꼭 눌러보세요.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마시는 숨 엉덩이를 바닥으로 지그시 누르시면서 양팔 좌우로 내쉬는 숨 오른손은 바닥, 왼팔은 귀 옆으로 멀리 밀어내세요. 자, 지금 왼쪽 측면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자, 우리 오늘은 하지만 이 측면보다는 오른발 등에 조금 더 집중하실 거예요. 자, 이곳에서 세 번의 숨 이어갑니다. 자, 셋. 오른 무릎 조금 더 바닥으로 눌러주시면서 오른 발등 앞쪽을 꾹 늘려보세요. 자, 둘.
하나. 자, 마시면서 천천히 상체에 올라오시고요. 내쉬면서 그 다리, 그 팔 내려주세요. 자, 이제 그대로 구부리고 있던 왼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주실 거고요. 자, 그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세요. 자, 양손은 엉덩이 옆에 편안하게 두실 거고요. 자, 여기에서 세 번의 숨 이어갈 건데 숨을 이어가실 때마다 오른 무릎을 조금 더 바닥으로 눌러주시면서 오른 발등을 늘리는 데 집중해 볼게요. 자, 숨을 마시고 무릎 살짝 들었다가 내쉬면서 무릎 바닥으로 내리면서 오른 발등 꾹 눌러주세요. 자, 둘. 다시 한번 오른 발등 늘리는 데 조금 더 집중하시고요. 마지막 하나. 자, 이제 살짝 세웠던 왼 무릎을 앞으로 펴주실 거예요. 자, 마시면서 양팔 위로 쭉 올리셔서 허리 길어집니다. 자, 숨 내쉬면서 상체 앞쪽으로 정굴시켜주세요. 자, 오른 무릎 더더더 바닥으로 오른 발등을 늘리는데 집중합니다. 정수리 앞으로 쭉 뽑아내셔서 자, 허리선에서 목선까지도 길어진 상태 유지하시고 세 번의 숨 이어가요. 자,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정수리 앞으로 밀어내시면서 천천히 상체 일으키셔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왼손은 왼쪽 엉덩이 옆에 사선으로 내리실 거고요. 오른손으로 오른쪽 바깥쪽 발날을 잡아서 그대로 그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내실 거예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그 오른 발가락을 정면으로 돌려줍니다. 오른 발가락이 천장이 아니고 오른 발가락을 정면으로 돌려주세요. 그러면 오른 발등 앞쪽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그대로 세 번의 숨 이어가요. 셋, 둘, 자, 발가락을 더더더더 정면 쪽으로 방향을 바꿔주세요. 하나. 자, 다시 발가락 자연스럽게 천장 쪽으로 올리셨다가 자, 그대로 살짝 구부리셔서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다리 툴툴 털어주세요.
네, 이제는 반대 방향으로 왼 발등을 오른쪽 서해부 위쪽에 얹어주시고 오른 발등은 왼 허벅지 밑으로 편안하게 내려줍니다. 자, 왼 발등으로 서해부 누르면서 숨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마시고 왼 무릎을 더더 바닥으로 눌러보세요. 내쉬고 자, 왼 발등에 집중. 자, 이제 마시면서 양팔 좌우로 내쉬면서 왼손은 바닥, 오른팔은 귀 옆으로 멀리 밀어냅니다. 자, 왼 발등에 집중하세요. 오늘은 옆구리 쪽보다는 발등에 집중하실 거예요. 자, 셋. 자, 왼무릎을 더, 더, 더 바닥으로. 둘. 하나. 자, 그대로 숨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내쉬면서 그 팔 내려줍니다. 자, 구부리고 있던 오른다리 앞으로 뻗으셨다가 자, 그대로 그 무릎을 살짝 세워주세요. 자, 양손은 엉덩이 옆에 살짝 기대시고요. 자, 숨을 내쉬면서 왼 무릎을 더 더 바닥으로 내리면서 왼 발등을 늘려줍니다. 자, 두 번 더 숨 마시고 자, 내쉬면서 왼 발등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 자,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왼 무릎 바닥으로 누르면서 왼 발등 꾹 눌러주세요. 네, 이제 그대로 그 오른 무릎을 바닥으로 무릎을 쭉 펴주시고요. 자, 마시면서 양팔 위로 쭉 허리 길어집니다. 내쉬면서 상체 앞쪽으로 천천히 정굴 시켜주세요. 자, 세 번의 숨 이어갑니다. 셋. 자, 그대로 왼 무릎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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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바닥으로 눌러서 왼 발등을 늘리는 데 집중하세요. 자, 둘. 하나. 자, 숨 마시면서 상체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오른손을 오른 엉덩이 사선으로 기대실 거고요. 왼손으로 왼 발등 바깥쪽을 잡아주시고 자, 그 다리 옆으로 쭉 뻗어내세요. 자, 이제 그 왼 발가락을 정면 쪽으로 회전하면서 왼 발등을 늘리는 데 집중합니다. 자, 세 호흡 이어가요. 셋. 자, 발가락이 천장이 아니고 정면이세요. 자, 둘, 하나.
자, 그대로 발가락 천장 쪽으로 보내셨다가 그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 다리 앞으로 오셔서 툴툴툴툴 털어주세요. 네, 이제는 발목의 뒤쪽 부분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동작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바로 기어가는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뒤로 쭉 뻗어내셔서 다섯 개의 발가락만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자, 그대로 숨을 마시면서 상체 살짝 앞으로 보내셨다가 내쉬면서 그 뒤꿈치를 최대한 바닥으로 꾹 눌러보세요. 자, 발목과 종아리 쪽에 강한 자극 들어갑니다. 자, 다시 숨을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눌러서 자, 발목의 뒤쪽 부분에 집중하세요. 자, 우리 세 번 더 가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 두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꾹 눌러서 잠시 이곳에서 머물러 볼게요. 자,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오른 다리 제자리로 가져오시고요. 자, 이제 반대편 왼다리를 쭉 뻗으셔서 왼 발가락 다섯 개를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자, 숨 마시고 상체 살짝 앞으로 내쉬면서 그 왼 뒤꿈치를 바닥으로 꾹 눌러보세요. 자, 양손으로도 바닥을 강하게 밀어냅니다. 자, 둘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자, 셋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넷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꾹 눌러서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는 발목의 바깥쪽을 강화시켜주는 동작 들어갑니다. 자, 나비 자세 만들어주시고, 자, 발바닥 붙이셔서 양손으로 발날 잡아주시고요. 두 무릎 바닥으로 툴툴 털어서 다리의 긴장 천천히 풀어주세요.
네, 그대로 정지합니다. 네, 이제 그 상태로 양손으로 발등을 잡아서 손 바깥쪽 발날을 바닥으로, 자, 손이 삼각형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그 상태로 엉덩이를 들어주실 거예요. 엉덩이 up, down 하셔서 발목 바깥쪽에 집중하시는 동작 들어가 볼게요. 자, 우리 이거 다섯 번만 반복해 볼까요? 자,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자, 우리 다섯에 들어서 우리 열 카운트만 채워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엉덩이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네, 이제는 바로 그대로 누운 나비 자세로 이어갑니다. 자, 계속해서 발목의 바깥쪽 강화 동작 이어갈게요. 자, 왼 무릎은 바닥으로 내려주신 상태에서 오른 엉덩이를 들어주실 거예요. 자, 지금 왼 무릎은 바닥이고요. 오른 엉덩이는 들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서 들고 있는 오른 발목의 바깥쪽에 아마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렇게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오른 무릎은 그대로 바닥이고요. 왼 엉덩이를 들어서 왼쪽의 바깥쪽 발날의 자극. 자, 몇 차례 반복할게요. 자, 오른 엉덩이 들고 내리고, 왼 엉덩이 들고 내리고, 다시 오른 엉덩이 들고 내리고, 왼 엉덩이 들고 내리고, 두 번만 더 할까요? 오른 엉덩이 들고, 자, 바깥쪽 발목 자극. 자, 왼 엉덩이 들고 내리고, 마지막 오른 엉덩이 들고 내리고, 왼 엉덩이 들고 내립니다. 자, 그대로 두 다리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자, 뒤꿈치 조금 열어서 발목을 안팎으로 좌우로 풀어주세요. 네, 이제 마지막 발목 관절의 안쪽을 강화시켜주는 동작 들어갑니다. 자, 준비하셨던 쿠션을 엉덩이 밑에 깔아주실 거고요. 자, 다리는 M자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가급적 발등이 정면을 볼 수 있게, 발의 안쪽 발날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세요. 하지만 이것은 나의 발목 상태에 따라서 본인의 발목에 맞게끔 맞춰주시면 되세요. 너무 크게 통증을 느끼면서까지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최대한 발등이 정면이고 발의 안쪽 발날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고 양손으로 뒤꿈치를 이렇게 살포시 잡아주세요. 자, 그리고 그 뒤꿈치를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발목 안쪽에 자극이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이 상태로 다섯 카운트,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살짝 풀어주시고요. 자, 이 동작은 내 발목 상태에 따라서 해주셔야 된다는 거 꼭 체크해 주시고요. 자, 다시 뒤꿈치를 바닥으로 꾹 눌러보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다시 살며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자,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양 뒤꿈치를 손으로 꾹 눌러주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무릎 세우셔서 쿠션 빼주시고요. 자, 두 다리 앞으로 뻗으셔서 자, 다시 한번 뒤로 살짝 기대셔서 자, 발목을 좌우로 풀어주세요. 네, 그대로 제자리 돌아오셔서 자, 이제 정리 들어갑니다. 자, 오른, 왼발을 오른 무릎 위에 얹어주시고요. 한 손으로 발목 잡고 자, 발가락 잡아서 자, 위아래로 툴툴 털어주시고요. 자, 앞 뒤로도 당겼다가 밀기를 반복해주세요. 자, 그리고 발목도 천천히 돌려볼게요. 자, 반대로도 돌려주세요. 네, 정지하셔서 자, 반대편 들어갑니다. 자, 한 손은 발목을 잡고 자, 위아래로 툴툴 털어주시고요. 자, 앞 뒤로도 당겼다가 밀기를 반복해주세요. 자, 그대로 발목도 천천히 돌려볼게요. 자, 반대로도 돌려줍니다.
네, 이제 그 다리도 앞으로 뻗어주세요. 네, 오늘은 발목 관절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동작들로 영상 만들었습니다. 자, 특히 요즘같이 겨울철 기온이 떨어질 때 자, 발목을 삐끗하는 경우가 많이 있게 되는데요. 자, 발목을 한번 삐끗하게 되면 그곳이 습관적으로 계속해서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꾸준히 수련하셔서 자, 일상생활에서의 부상을 예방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